여러분, 저는 오늘 오후 반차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어저께 공복으로 잠들어서 눈 뜨자마자 이렇게 재워둔 오나홀을 꺼내왔습니다. 아빠가 키워서 보내준 복숭아입니다. 플레이리스트는 이걸로 해볼게요. 오늘 오후에는 원데이클래스를 예약해두었습니다. 엄청 기대가 돼요. 제가 가보고 싶었던 공방이어서 너무 설렙니다. 항상 복숭아는 까보다도 바질까지 올려줄게요. 완성입니다. 후루룩 먹고 사무실 가서 일하다 반차로 셔터를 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옷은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오늘은 클라이언트 미팅이나 재판이 없는 날이기도 하고 이따 오후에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연희동에 가야 하기 때문에 움직임은 좀 이렇게 자유롭지만 태 자체는 아름다운 그런 착장으로 입어보았습니다. 오늘 전 착장은 모두 킨더 살몬으로 입어보았는데요. 블로그 시절부터 이제 저를 보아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제가 오랜 기간 애정을 길러온 그런 브랜드입니다. 소재나 이제 맵시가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브랜드입니다. 저는 이렇게 한 끗 차이로 좀 드레시해줄 수 있는 옷들을 좋아하고 즐겨 입어요. 이렇게 스타일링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오늘처럼 출근했다가 취미생활 할 때는 무드를 이제 휙휙 바꿔줄 수 있으니 재밌더라고요. 하의는 이렇게 슬랙스 입어주었고요. 여기 로우 웨이스트인데 멋스러운 그런 슬랙스입니다. 근데 여름에 입기에는 좀 원단이 톡톡해가지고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방은 이렇게 블라우스와 좀 세트 같죠? 역시 이렇게 주름을 좀 잘 잡아냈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무심한 느낌의 슬리퍼로 툭 완성해주었습니다.
저는 이 착장 제법 연희스럽다고 생각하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오전일과 얼른 맞춰주고 재미난 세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맛있게 드세요, 대리님.
맛있게 드세요.
네. 딱 생맥주까지 먹으면 좋은데. 그쵸?
미팅이 있으셔가지고.
맞아요.
이게 살찌는 지름길이에요.
<laughs>
기억을 못합니다, 진짜로.
저희 대리님이 커피 사주셨는데 너무 귀엽네.
I'll be waiting for you. Don't let your heart become troubled. No matter how long or soon, my love remains true, and I'll be waiting for you.
Yo te espero aquí, que tu corazón no se afane. Sin importar cuánto tiempo pase este amor, aprende a esperar.
피자에 맞아요.
반지 그리고 목걸이 보내주신 거 있는데,
반지랑 목걸이. 저는 좀 볼드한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 네.
요거보다도 조금 더 두꺼운 것도 많이 하고.
네. 그러면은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다 사파이어들이고 루비, 얘네는 루비예요.
네. 너무 너무 예쁘다.
그래서 루비랑 사파이어는 원래 이제 같은 원석인데 색깔에 따라서 얘네 루비 색상들은 루비라고 불려요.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반지 높이로 정한 7.5mm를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여유를 주고, 그리고 제가 수업하시는 동안에 사진 찍어서 끝날 때 보내드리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번씩 돌려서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너무 한 번에 하면은 이렇게 삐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사선으로 잘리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써야 되는 부분을 걷어내는 경우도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돌리면서 합니다. 근데 되게 빠르게 잘하시는데요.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 다음에 좀 여유를 두고 잘라놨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줄로 갈아줄 거예요.
네.
그래서 반지 만들어.
두 번 정도 해봤던 것 같아요.
원데이클래스로. 네.
네.
원래 손재주가 좀 있으신 편인가 봐요.
아니요.
아, 그렇진 않아요.
똥손이에요. 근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걸 열심히 하게 된 계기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아, 다른 잡생각 안 드니까.
네, 맞아요.
원래는 그럼 사진 쪽 일하셨던 거예요?
<laughs> 제 전공은 음악 전공이었어요. 실용음악.
아, 재밌게 사셨네.
<laughs> 네, 기타 전공이었다가
우와, 신기하다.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그다음에 와이프 만나가지고 이거를 하게 됐어요.
돼요.
네, 맞아요. 거의 커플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친구들이랑 우정잉 맞추러 오시고, 그리고 가끔 부모님이라든지 할머니 모시고 오시는 분들.
음, 어, 좋다.
네,
그것도. 연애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연애요.
네. 두 분은 결혼하신 거죠?
예, 결혼했어요. 결혼하고 결혼한 지도 6년 정도 됐고요.
와, 연애는 얼마나 하셨어요?
연애 한 4년 정도.
안 싸우셨어요, 연애 초반에?
엄청 싸웠죠.
아, 싸우셨어요?
점점 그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싸움까지 오는 그 기간이 짧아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서로 알게 되고 하니까 참을 수 있는 부분, 예, 맞아요.
자기 주관도 세지니까. 그래서 이게
보통 저희는 제가 잘못한 게 많았어서 거의 혼나는 게 대부분이었어요.
보통 그렇죠.
네, 남자들이.
근데 혼났을 때 이제 남자들의 반응에서 이제 그 싸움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처음엔 저도 같이 싸운다기보다 대들었죠. <laughs> 잘못했으니까.
아직 안 돼요.
이렇게 옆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꼬불꼬불한 거를 먼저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어,
많이 갈렸나요?
아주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아주 잘 돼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거 반지 만들다 보니까 든 생각인데 성격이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아, 네.
옛날에는 되게 이렇게 조금만 틀어져도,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 안 나와도 엄청 스트레스 받아서 엄청 신중하게 한 타입이었는데 이제는 그래 뭐 <laughs> 안 되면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못생겨지는 거지 여유가 생긴 것 같아.
네. 음, 네. 음, 그것도 그렇고, 그렇게 한 거랑, 그 다음에 지금처럼 하는 거랑, 어쨌든 결과물이 비슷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예. 제가 놀란 게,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가끔씩 정말 말도 안 되게 그런 놀라운 것들이 나와요.
네. 네. 어, 네. 멋진 게 나와요. 와, 선무당.
네. 변호사 일 하시면은
네.
좋은 일로 만나는 사람들보다 나쁜 일로 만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게 계속 만나다 보면은 우울해지거나 같이 무기력해지거나 할 것 같은데.
저년차쯤에는 이제 그런 걸 하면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하면서 이제 좀 감정을 되게 냉정하게 만드는 훈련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아, 네. 음, 네.
그래서, 네.
훈련을 통해서.
그래서 오히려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제가 너무 감정이 없는 인간이 되고 인류애가 자꾸 사라진다는 걸 느끼니까 그걸 되게 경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오히려 감정의 영향을 받기보다는
네네. 저도 변호사님을 한번 만나본 적이 있어요.
네,
근데 그때 느꼈던 거는 오히려 이렇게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계속 이렇게 사실 그대로를 말해주니까 그게 오히려 좀 안정이 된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믿음직스럽기도 하고.
저희도 이제 업계에서 일하다가 아무리 감정 공감 잘해주고 상담 잘해줘도 오히려 의뢰인들이 선택하는 게 그냥 되게 냉철하게 판단을 해주는 그런 변호사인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사람 심리가 어쩔 수 없구나 싶기도 하고.
네.
사람들이 그런 거 멘탈 관리 어떻게 하냐 하는데 사실 멘탈적으로 점점 힘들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고민 해결이 됐습니다. 고민 해결? 궁금증 해결.
궁금증 해결. 귀엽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니까 얇은데? 얇은 것도 예쁘네.
네.
근데 이게 그냥 사파이어랑 확실히 다르네요.
그쵸. 훨씬 반짝거리죠.
이게 빛나는 게 너무 예쁘다. 됐어요, 사장님. 위아래로 하고 중간에다가 막.
손으로 뭐 갈거나 그런 거보다는 훨씬 자연스러운 느낌이 돼요.
좋아요.
그다음에 끊어서 열을 중간중간 한 번씩 줘가면서.
근데 요거보다는 확실히 큰 게 뭔가 이렇게 딱 있는 게 이쁘긴 하다.
큰 게 낫죠.
검정색이라 많이 튀진 않죠?
네, 맞아요.
그래도 얘가 뭔가 여기 딱 들어갔을 때가 예쁜 것 같아.
네. 음.
여기다 하죠, 그냥.
네.
너무 섬세하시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품 많이 드시겠어요. 지금 디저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봤을 땐 클래스 수강료 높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아이고. 아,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알차다.
이 두 개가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리고 가장 튼튼한 체인들이고, 네.
요거랑 요거야. 와, 예쁘다.
You're so
여러분, 저는 저녁으로 오리랑 삼겹 바베큐 시켰는데 이 오렌지 와인을 아껴놨다가 먹으려고 뜯었는데 코르크가 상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거의 전쟁을 치르다가 나머지 요 잔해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이 필터를 <laughs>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걸러지겠죠? 오, 잘 걸러진다. 어떻게든 방법은 있다. 만족스럽습니다.
Giving you all I got, you keep it going, no, it won't stop. Giving you all I got, all I got, all I got. Stop. It won't stop. My heart's beating, beating, beating so fast. My heart's beating, beating, beating so fast.
여러분, 그때 만들었던 반지가 공정을 거쳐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패킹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같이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요. 오, 좋다.
The sound of a kiss we stole from the night.
다음.
We self-dressing heartbeats, love at first sight.
너무 예쁘잖아. 여기는 뒤에는 이렇게 음각.
Perfume is drifting on the cool breeze.
깔끔.
Dance of two hands, eager to meet.
짜잔. 앞면 이렇게 사파이어, 뒷면은 이렇게 역시나 같은 음각 넣어주었습니다.
Kiss and two heartbeats ring out on the street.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They're watered with tears and bloom in the night. Kisses and heartbeats don't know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 How to lie, and how to lie, oh no.